여러분 안녕하세요. 좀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. 다 부서졌어. 제가 크리니크 이거 누드팝인데 크리니크 모든 색깔 중에서 이거를 가장 좋아하거든요. 이게 최애 색깔이 돼요. 오늘은 제가 빈티지 샵을 많이 갈 건데 홍대에 있는 좀 second hand 빈티지 샵 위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육개장이랑 현미밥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제가 진짜 라면이랑 막 이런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. 약간 너무 죄책감이 세서 요즘에는 드레싱은 홈플러스에서 구매했어요. 이제 나갈 준비 다 해가지고 오늘의 룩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이제 이 신상으로 올라가 있는 이 블라우스랑 이 베스트를 입어주고 이 스커트도 같이 입어줬거든요. 진짜 하늘하늘하고 엄청 시원한 소재의 스커트라서 네, 좋습니다. 이렇게 입고 갑니다. 합정역에 도착을 했고 이제 카페로 갈 건데 갑자기 이게 왜 나오지? 아무튼요. 잠깐만. 네. 없어. 하이츠스토어 구경 왔는데 완전 귀여운. 귀여워. 이것도 너무 귀엽다. 와, 삼각김밥 오니기리. 오니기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 가방이에요, 가방. 삼각김밥 가방. 이런 옷도 있네요. 완전 프린팅이 귀염귀염. <laughs> 헐, 이거 약간 뉴진스 모자 아니에요? 이거 완전 요즘에 사고 싶어가지고 계속 보던 모자거든요? 썬러브 모자인데 이걸 다른 매장에서 써봤는데 뭔가 핏이 저랑은 조금 안 어울려가지고 핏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그냥 이 색이 난 제일 마음에 들어. 다른 것도 색깔 많긴 한데 약간 요런 핏이라서 이상하진 않아요. 근데 뭔가 저보다 좀 더 얼굴형이 계란형인 사람들이 어울릴 것 같아요.
즐겁다. 즐겁다. 오, 이거 쓰면 약간 즐거워지는데. 이 모자도 귀여운 것 같고 이 신발 예쁜 것 같아. 귀여워. 이렇게 유명해지면 안 되는데. 꺄. 다 왔어요. 카페 무소식. 안녕하세요. 여기 앉아야지. 이미 망가져버린 메론소다. 원래는 진짜 이뻤는데 옆에 사진을 떼울게요. 이랬어요 원래. 바나나 푸딩. 여기 오면은 꼭 이거 먹어줘야 되거든. 맛있어. 근데 웬만해서 왔던 카페 또 안 오거든. 특히나 이런 동네에서는. 왜냐면 경험해본 것보다 안 경험해본 게 더 좋은 게 많으니까.
자, 풍선 맞으시죠? 네, 티켓 한번 받아보실게요. 네. 자, 우선 다트 8개로 시작합니다. 네. 아무거나 맞춰주세요. 자, 예, 한 개. 자, delay가 있는데 좀, 아, 이번에 안 떨어졌어요. 네, 한 개. 자, 이게 다, 2층 다트면 고득점이신데, 자, 풍선 게임이에요. 네. 풍선 많이 있으신데. 아하하, 예. 자, 좋아요, 좋아요. 두 개. 치지 마시고. 수고하세요, 수수. 자, 네 개까지. 이거 네 개신데, 여기서 원하시는.
첫 번째로 온 곳은 빈티지 플러스라는 곳이에요. 뭔가 빡센 게 많아 보인다. 지하로 내려가네. 이런 건 진짜야? <laughs> 찐이야? 가짜야? 나시도 있네요. 예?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박시하고 되게 막 이런 것도 많고 많습니다. 뭔가 좀 되게 힙한 분위기예요. 뭔가 딱 제 스타일이다 하는 건 없어가지고 이번에 두 번째로 온 곳은 빈티지산타. 되게 뭔가 히피 감성이 DP가 돼 있네. 진짜 뭐가 많다.
디젤 16만 원이네, 16만 원. 여기는 이제 가격이 이렇게 좀. 빈티지 산타를 방금 갔다 왔는데 여기도 약간 엄청 힙하고 저는 이렇게 적당한 빈티지를 좋아하는데 여기 좀 많이 빈티지 해가지고 건질 수 있는 거는 없었어요. 가격도 꽤 있는데 뭔가 막 땡기는 건 없어가지고 일단 나왔습니다. 세 번째 빈티지 샵으로 넘어가 볼게요. 도착! 잇츠아이티? 라는 곳인데 규모가 크다고 해가지고 입구부터 웅장해. 오픈! 좀 저렴한 게 벌써 이렇게 눈에 띄네. 저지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게 파는 쪽으로 이런 바람막이도 좋은데 한 개는 19,000원, 세 개는 38,000원. 뭔가 땡기는 게 없네요, 여기도. 여기 약간 럭셔리 브랜드가 모여있나 봐요. 드디어 이쪽을 좀 관심 있게 볼게요. 오, 미우미우래요. 근데 미우미우가 어떻게 이럴 수 있... 도착! 여기는 업스테어스라는 빈티지 샵인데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전에 왔었는데 되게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다시 찾아왔거든요. 도착! 3층에 있습니다. 와, 빈티지 샵 부시기 어렵다. 안녕하세요.